강아랑의 정치톡 시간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사람들의 시선을 끈 정치 뉴스 만나보시죠. 오늘의 첫 번째 정치톡은 또 방명록 논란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이른바 전두환 옹호 발언으로 논란을 빚은 지 삼 주 만인 어제 광주를 방문해서 직접 사과에 나섰죠. 그런데 이번엔 오일팔 민주묘지 방명록에 남긴 윤 후보의 글을 두고 논란이 일었습니다. 민주와 인권의 오월 정신 반드시 세우겠습니다 라고 적은 글인데요. 여기서 이 반드시라는 이 표현이 문제가 됐습니다. 비뚤어지거나 굽지 않고 반듯하게라는 뜻으로 쓴 것인지 반드시 꼭이라는 의미로 쓴 것인지에 대한 해석이 엇갈리면서 갑론을박이 벌어진 건데요. 당장 민주당과 여권 지지층에선 이 반드시라는 표현 대신에 반드시가 그리고 세우겠다는 표현은 지키겠다가 맞다면서 윤 후보를 향해서 한글도 모르냐, 오월 정신이 비뚤어져 있었느냐 등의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반면 윤 후보 측과 국민의힘 지지층에선 이 반드시가 반듯하게 의미로 쓴 것인데 여당 측이 한글마저 곡해하고 있다고 반박에 나섰는데요. 윤석열 후보도 오늘 자신이 방명록에 반드시라고 쓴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반드시가 아니고 똑바로 이런 뜻입니다. 사실은 제가 과거에 같이 근무를 해보면 우리 호남 출신 동료들이 잘 쓰는 말이에요. 어? 반드시 한다 이런 얘기. 그래서 제가 그렇게 썼어요.
후보님 보시기에 오월 정신이 지금 조금 삐뚤어져 있다라고 보시는 건지.
글쎄요, 어디가 비뚤어져 있습니까? 저는 <laughs> 오월의 정신이라는 거는 우리가 추구해야 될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이고 국민 통합의 정신입니다.
과거 호남 출신 동료들이 많이 썼던 표현이기 때문에 똑바로의 의미로 한 표현이다. 그러니까 윤 후보는 확실한 의도를 가지고 반드시라고 썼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윤 후보의 방명록 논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지난 유월 김대중 도서관에 방문을 했을 때도 대한민국의 새 지평선을 여신 김대중 대통령이라는 글을 남겨서 구설에 올랐었는데요. 문맥상 지평선이 아닌 지평을 쓰는 것이 옳은 표현이었죠. 대통령 후보자가 문학가나 언어학자가 아닌 이상 정확한 어휘력이 필수 자격 조건은 아닙니다. 의도했건 아니건 또다시 논란이 된 윤 후보자의 방명록 문장, 과연 유권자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정치톡은 친정 온 대통령 딸입니다. 문 대통령의 딸 문다혜 씨가 지난해 말 태국에서 입국한 이후 청와대 관저에 거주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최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야당인 국민의힘은 결혼해서 자녀를 둔 다혜 씨가 자신의 주택은 매각하고 국민 세금으로 운용되는 청와대 관저에 머무는 것은 아빠 찬스이자 관사테크라면서 공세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청와대 측은 대통령과 그 가족에 관한 사항은 경호 안전상 구체적으로 확인해드리기 어렵다면서도 가족의 경호 및 거주와 관련해 법령을 위반하거나 부적절한 사항은 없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여기에 문 대통령의 복심으로 알려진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은 오늘 야당을 향해서 야박하다며 비판에 나섰는데요. 그 이유 직접 들어보시죠.
관례적으로 역대 대통령의 가족들도 청와대에 다 거주를 했고요. 이미 존재하고 있는 대통령의 관저에서 함께 생활하는 것이라 추가적인 예산 낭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
해외 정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악관이나 크렘린궁이나 다 같이 가족들이 살고 있는 거죠.
음.
솔직히 말해서 딸이 친정에 와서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런 좀 인간적인 면까지 그렇게 정치적 공세의 대상으로 삼는 게 야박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음.
친정에 온 대통령 딸까지 정치적 공세 대상으로 삼는 건 야박하다. 이렇게 지적한 윤 의원은 대통령 가족의 관저 거주가 법적으로나 관례적으로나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도 오늘 핵심은 불법 여부가 아닌 도덕의 문제라며 권력자의 가족이라고 해서 전월세도 내지 않고 무상 거주하는 특혜를 누리는 것은 도덕적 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보호를 해야 할 대통령 가족의 사생활인지 아니면 대통령 딸의 아빠 찬스인지, 문 대통령 딸 다혜 씨의 관저살이 논란이 대선 정국에 미칠 영향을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톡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아랑입니다. 더 많은 정치 뉴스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저희 국회방송 뉴스엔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